아무데나 가서 배우지 마시고 커플끼리 배워도 어차피 싸우거든요.
맞아요. <laughs> 어디까지 가요?
운전면허 학원에 가셔서 안전하게 배우시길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나 안전 책임질 수 있어요. 나 믿어요.
장롱이시잖아요. 장롱이잖아요.
어, 그거 알고 있었어요?
그걸 어떻게 몰라요?
어쩔 수 없다. 그럼 <laughs> 네.
제가 한 몇 년 봤죠? 칠 년?
음, 그 정도?
육 년? 육 년 보면서 저 사람이 운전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어, 진짜요?
어, 저 했어요.
네, 그런 차에 타고 싶지 않아요.
아, 맞아요.
저, 저도 채랑 똑같이.
아, 저는 그런 차에 타고 싶지 않아요.
저도 인정합니다. 알겠어요.
안전벨트 이렇게 매가지고 양쪽. 맞죠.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니, 또 다음 곡은 뭐예요, 채희 씨?
아, 그 다음 곡은 음, 뭘까요? 맞춰보세요.
자, 내가 딱 봤을 때는 그니깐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알려달라고. 하지만 도와주지 않아요.
아,
저희가 이제 작년 같은 경우, 작년 같은 경우에 송도 맥주 축제 같은 이런 큰 무대에 가잖아요. 그러면 사실 멘트도 되게 중요해요.
맞아요.
어, 네, 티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주로 많이 맡아서 하게 되는데 이런 버스킹에서는 이제 또 채희의 팬분들은 채희의 목소리가 듣고 싶으실 수 있고 현주 팬분들은 또 현주가 이끄는 멘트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이야, 김수현인가요?
그쵸.
은빛하게 위대하게인가요?
어머, 되게 체육복 이쁘다.
진짜 멋있다.
와, 귀여워.
아, 와, 안녕.
몇 살이에요?
열네 살?
열세 살? 네 살? 몇 살?
열네 살?
몇 살? 열네 살? 아, 너무 예쁘다.
어, 이제 갓 중학생.
어, 체육복 왜 이렇게 이뻐?
어머, 마이크에 대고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 여기서 얘기하고 가봐요. 한 명은 있어, 내가 봤을 때. 아, 쟤야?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저 친구가 있어요? 아, 저 친구 싫대. 저런 거 하면 울어요. 나는 여기다 할 말 있다.
지금이 기회다.
나의 포부를 밝히겠다.
지금이야.
아니면 뭐 우리 학교 체육복 이뻐요 이런 얘기도 괜찮아요. 아니에요?
자랑, 자랑.
와서 학교 자랑.
<laughs> 아니래.
아, 뒷담도 좋아.
아, 그럼 그럼 그럼요.
막 급식이 맛있다 이런 거.
선생님 한 명만. 정... 어, 와봐, 와봐, 와봐.
어, 싫어요, 싫어요.
와봐요, 와봐요. 아, 싫어요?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어느 학교예요?
어, 근데
하나, 둘, 셋. 여자 중학교만 들었어. 반.
교, 반교?
반교?
반교, 반교, 반교.
아, 니은 받침? 관교
어,
오.
여자중학교.
여자친구.
아니 근데 저희 학교 체육복보다는 진짜 훨씬 이쁘긴 하거든요, 사실.
그런 얘기 하지 마요. 몇 년 차이 날 텐데.
아, 아, 인정 인정.
<laughs> 농담이고요. 좋은 하루 보내요.
고마워요.
심심하면 구경하고 가고요.
맞아요. 좋아요,
맞아요.
<laughs> 쑥스러워가지고.
좋아요.
그리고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아, 저희가 채희한테 다음 곡이 뭔지 물어봤는데 채희가 깜빡해가지고 저희한테
아,
이제 기억났어요?
되물어봤어요.
아니요, 기억이 안 났습니다.
이게 이제 그런 큰 무대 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건데 여긴 뭐 그렇지 않으니까.
네, 맞아요.
그럼 현주 씨가 곡 소개해 주시죠.
좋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정말 저희의 추억으로 남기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곡은요, 데이식스 선배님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와!
아,
좋습니다. 그럼 또 어떻게 준비됐어요? 목 한 모금 축이고
네,
먹고 싶어요.
갈까요?
좋아요.
그죠? 물 한 모금 마시고, 그냥 저희가 다음 곡은 춤보다 이제 노래 위주로 하기 때문에 물 한 모금 마실 시간을
누가 노래 제일 잘하나?
아, 그동안 어떻게 제가 포즈를 좀 이쁘게 취해볼까요? 네. 그래서 판다도 한번 보여주고. 네, 저도 물 한 모금 마실게요.
좋아요. 포즈 취하고 있었나요?
이런 춤은 나를 더 깊게 더 깊게.
아니, 에스엔에스 하세요? 저희 큐빅스 들어가셔서 팔로우 한 번만 <laughs> 해주세요.
<laughs> 귀엽네요. 좋습니다. 이 분위기 이어서 그럼 바로 다음 곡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뮤직
큐빅스!
네, 저희 그룹 이름은 큐빅스고요. 어, 저기서 아마 제가 봤을 때 저희 큐빅스 인스타로 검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저 개인도 있는데 개인, 개인도 걸어줘요.
오, 맞아요.
개인이
하은, 현주, 채희.
맞습니다.
이렇게 있을까요?
되겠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안 되겠죠?
아, 지금이에요. 빨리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던 기회예요.
그쵸? 저희 큐빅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는 현주라고 하는데 아, 음, 재미없어요?
어, 네.
아, 피곤하구나.
아니 뭐 몸으로 말하기예요? 오늘 멘트 연습하기로 나와놓고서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이제 몸도 한번 같이 써봤습니다. 제가 또 몸을 쓰면 멘트가 좀 잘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열애저래 한번 써봤는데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아, 그래요?
아, 좋아요.
네. 갈까요?
네, 좋습니다. 다 같이 다시 한번 뮤직 큐빅스.
네, 사월 큐빅스 두 번째 버스킹입니다. 버스킹인 만큼 진짜 다사다난하죠? 그래도 노래 한 곡은 신나게 같이 즐겨봅시다. Are you ready? Yes! One, two, three, let's go!
아시는 부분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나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여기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
다 같이
Alrigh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Come on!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E I L E I O O, This is our page. E I L E I O O, our page.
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빠져라 기다렸어.
솔직히 나보다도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한 번 더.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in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Come on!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One, two, two, come on and One, oh, two, every time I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Come on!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E I L E I O O, This is our page. E I L E I O O, our pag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사실 노래 부를 때가 춤출 때보다 좀 더 재밌어요.
아, 오, 신 엄청 신나. 깜짝이야.
아니 이렇게 스피커가 크고 마이크도 크니까 두 배로 더 신나는 것 같아요.
어, 진짜요?
네.
저도 그랬어요.
아 뭐야? 아 깜짝 놀랐네.
근데 하다가 살짝 화음이 좀 나가지고 깜짝 놀랐었어요.
아. 맞아요. 네. 너무 신나요.
신나요?
네.
좋습니다. 아, 여기서 버스킹을 할 때 가장 큰 매력은 뭐냐면, 원래 무대에서 노래하면 쫙 보면 저 앞에 카메라 있고 조명 있고 이런데 여기 딱 봤더니 여기 진짜 시내 풍경이 딱 보이는 거예요. 이런 게 또 되게 낭만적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라디오에서도 얘기했는데 버스킹을 하다 보면 현장 상황이 계속해서 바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중간쯤 돼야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스킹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저도 사실 아까 보면서 노래 부르면서 봤는데 아웃닭이 있더라고요.
뭐가 있다고요?
<laughs> 아웃닭이요. 이거 왜 말하고 싶었냐면, 그죠?
아, 처음 봐요.
먹고 싶어서.
제가 사실 저 집을 되게 좋아하는데 김해에서 말고는 못 봤단 말이에요, 사실.
아, 오, 아, 와, 체인이구나.
네, 제가 서울에 와서 먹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오.
오늘 가서 드시고 오세요.
네! 그거 말하고 싶었어요.
어, 그거를 <laughs> 살짝 노린.
네, 부르면서 아, 이거 꼭 말해야겠다.
아,
아, 타이밍을 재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랬구나.
있었어요.
오케이.
재밌네요.
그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어때요?
저도 여기 오니까 너무 신나고요. 버스킹을 저희가 사월 일일 날 만우절 때 했는데
어,
그리고 지금 두 번째네요.
그때는 뭐 두 번째인데 그때는 살짝 쌀쌀했어요.
그죠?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맞아요.
근데 오늘 왜 되게 선선해지고 이제 뭐 더,
그랬다. 더운데요?
조금 더워요.
조금 더워요. <laughs> 이제 반팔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죠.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름 다들 좋아하세요? 저는 수영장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와, 우리 같이 수영장 가봤었나요?
워터파크 이런 거. 어, 아니요.
아니,
저희 네.
우리 한번 꼭 가보죠. 저는 사실 버스킹하고 야외하기에는 여름보단 지금이 더 좋아요.
네.
여름은 너무 더워서.
음, 맞아요.
맞아.
네, 전 더위도 많이 타고 추위도 많이 타는 에어컨과 전기장판 없이 못 사는 사람이어가지고.
맞아요.
진짜 맞다.
네. 에어, 전기장판 끝까지 틀다가 갑자기 에어컨 틀고 살 거예요.
맞아요.
괜찮은데?
저는 이 문명의 이기가 주는 것들을 충분히 누리고 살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하은이가 혼자 감기가 안 걸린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자기 몸은 자기가 챙겨야 된다.
아, 제가 봤을 때는 관리를 잘해야죠. 맞죠, 맞죠.
네, 그럼 다음 곡은 어떤 곡 할 예정이에요?
좋습니다. 마지막 곡까지 어떻게 제가 소개를 해볼까요? 아니면 아, 좋습니다.
이번엔 제가 해볼까요? 마지막 곡은 이제 저희 곡으로 준비했는데요. 씨씨라는 곡입니다. 이제 또 저희 곡 Finder를 시작했으니까 또 저희 곡 씨씨로 끝내면 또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씨씨는 어떤 곡이에요?
씨씨는 캠퍼스 커플이란 뜻인데 대학교 가면은 씨씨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다고
그죠.
맞아요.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살짝 쉬면서 음, <laughs> 하긴 했어요. 그 바로 씨씨 가볼까요? 어때요?
그래도 씨씨가 어떤 씨씨에 관한 곡인가요?
준비되나요? 네, 씨씨에 관한 곡입니다.
또 특별한 게 제가 알기로 그냥 씨씨가 아니라 요즘 비밀연애 또 이런 걸 좋아한다고 해서 그런 내용이라고 했는데 맞던가요?
네. 맞죠. 아, 맞는 것 같아요.
아, 그 시크릿 씨씨 한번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시크릿 주주 같네요. 아무튼 저희가 씨씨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하면 다 같이 큐빅스 외쳐주시면서 곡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다 같이 뮤직
큐빅스.
이거 아니에요.
뮤직 큐빅.
들킬 걸 알면서도 시작하는 fake. 널 향한 마음이 날 삼켜버릴 때 달콤한 scene. It's game over. 이미 퍼, 퍼진 사랑. So crazy heart, heart beat, beat. 엔딩이 보일지라도 어디 before. 귀찮은 건 질색이지만 어쩔 수 없는 걸. I am grounded. I'm sick and sick. Kiss me now. 가득히 내도 지금 내가 필요해. I'm sick and sick. Kiss me now. 차오른 맘이 이젠 놓치려고 해. I'm sick and sick.
큐빅.
I'm sick and sick.
큐빅.
에이씨서 you're right. 다 들키는 게임. 남들 몰래 손잡는 play. 시시콜콜 입방아 의심 편한 love fake. 귀찮은 건 딱 질색인데 너 때문에 걸렸죠. 야, 내 거에서 손 떼. So crazy heart, heart beat, beat. 엔딩이 보일지라도 어디 before. 이 말 다 찜해둘 거야. 자기 누구 거예요. I am grounded. I'm sick and sick. Kiss me now. 가득히 내도 지금 내가 필요해. I'm sick and sick. Kiss me now. 차오른 맘이 이젠 놓치려고 해. I'm sick and sick.
바보 같은 사랑이라 비웃어도 괜찮아. 이 순간 너를 원해. Oh.
Kiss me now. 가득히 내도 지금 내가 필요해. I'm sick and sick. Kiss me now. 차오른 맘이 이젠 놓치려고 해. I'm sick and sick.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앞에 있으니까 마이크 바로 잡고 좋은데?
오, 그 생각은 못했어.
좋은데?
꿀이에요.
똑똑한데? 어, 이렇게 방금 마지막 곡 씨씨 끝냈고요.
네.
저희는 저는 이 곡을 하면서 다 같이 캠퍼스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오, 그래서 우리 캠퍼스 신발 신었어요.
어, 그래서 신은 거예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시- 생각이 났어요.
아, 그냥 생각이 나서.
네. 오늘 제가 이거 이거 신어요 같이 해가지고 다 같이 신고 왔거든요.
좋습니다. 오늘 큐빅스 무대 다들 재밌으셨나요?
한 곡 정도 더 할 수 있다고.
한 곡 정도?
보세요.
좋아요. 어떡하지?
네.
뭐 내 이름 맑음이라든지 해피라든지.
음.
저도 좋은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아, 혹시 제 파트는 같이 불러줄 수 있나요?
네, 한번 찾아볼게요.
좋습니다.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 아니었고요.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죠? 지금 앵콜 할 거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그죠. 맞아. 저번 곡이네.
어? 잡아요, 잡아요. 그 날아가고 있는 거 빨리 잡. 와우.
잡았습니다.
전 사실 항마력이 가끔 딸려요. 같은 멤버지만 너무 매력적인 친구인데 제가 좀 담백한 걸로. <laughs>
<laughs> 아니, 방금 잡았고요. 네, 다음 곡이 진정한 마지막 곡입니다. 다음 곡은요.
앵콜곡 내 이름 맑음.
그쵸?
여러분 짝사랑 해보셨어요? 네. 저는 갖다 들이받는 타입이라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이 가사를 보니까 제가 저희가 유튜브에 모르시나요 커버 올렸었잖아요.
네.
저 모르시나요 듣고 안 울었거든요. 근데 내 이름 맑음을 듣는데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
오. 무슨 일이야?
<laughs> 진짜. 그때 그 어렸을 때 약간 수치심이랄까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올라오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막 괜히 좋아하는 티 냈다가 두고두고 후회하고,
오, 아,
나가.
이제 친구들한테 들으니까 이제 여자가 너무 먼저 좋아하는 티 내면 안 된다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더 그냥 삐뚤어지기로 했어요.
아.
아무튼 그 큐더블유이알님들의 내 이름 맑음 앵콜곡으로 준비했는데 어떻게 준비가 됐을까요?
좋아요.
그렇대요.
좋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외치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큐빅스 마지막 앵콜 버스킹 무대입니다. 다 같이 뮤직하면 큐빅스 외쳐주세요. 뮤직!
큐빅스!
어쩌다 고작 그 맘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들켜버린 것 같아. 표정을 보니 말이야. 나도 티가 나버린 고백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미치던 장난이고 두근대고 오늘도 몇 번이고 떨렸지만 약속했어 날 안아줘. 좀 알아줘. 이건 꿈에서만 하기야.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요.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일기장에 적어 단단히 잠갔었는데 어쩌다 고작 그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꼭꼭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꼬맹맹이가 되어도 난 내일은 맑은 일처럼 옆에서 밥 먹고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날 안아줘. 아니 사랑해줘. 이건 꿈에서만 하니까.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요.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꼬기꼬기 구겨 씹어가 삼켰었는데 어쩌다 고작 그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꼭꼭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꼬맹맹이가 되어도 난 사실 난 아주 오래 똑같아. 고작 친구도 못 되지만 툭툭 털고 활짝 웃을 만큼 나는 그리 강하지가 않아. 그러다 고작 사랑이 뭐라고 괜찮다 말하는 날까지 꾹꾹 참고 또 일기 다 쓰고 있어 난. 내일은 맑은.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토요일에 그렇게 비가 많이 왔어요.
오.
기억나요?
전 밖에 나가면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네.
한 발자국도 안 나갔는데 일요일은 귀신같이 날이 밝은 거예요.
오. 어, 네.
그래서 오늘 버스킹도 있고 하니까 바로 연습실로 나왔었거든요.
네.
이렇게 어떤 날은 진짜 아 이제 한 발짝도 못 갈 것 같이 힘들다가 어떤 날은 진짜 어제 왜 힘들었는지 모를 정도로 좋은 날이 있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의 내일은 항상 맑았으면 좋겠으면서 이제 사월 두 번째 큐빅스 버스킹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멘트 치느라 고생 우리 멤버분들 소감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멘트를 쳐보니까 정말 하은이의 그 고생과 하은이의 그 정말 실력이 대단하다고 다시 한번 느꼈고요.
맞아요.
멋있어요, 하은이. 그리고 오늘 <laughs> 오늘 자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함을 느끼며 저희 큐빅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 저도 평소보다 이제 멘트를 많이 쳤는데 이제 말하다 보니까 이제 말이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이제 또 갑자기 끊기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옆에서 멤버 언니들이 이제 도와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이제 또 다음 또 기회가 된다면 저희 또 만나면 좋겠죠?
근데 시작할 때보다 엄청 달라졌어요.
아, 진짜요?
나 하다 보면 느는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저도 오늘 여기서 버스킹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Have a good time! 감사합니다. 큐빅스였습니다. 바이바이.